안녕하세요. 풍기금계농장의 백대리입니다. 오늘은 묘삼을 캐러 왔어요. 흔히들 묘삼이라고 얘기하면 궁금해하실 분들이 좀 있을 텐데, 묘삼이라고 하는 거는 파종을 하고 1년 정도 자란 어린 인삼을 묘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영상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 삼들을 묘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묘삼을 심은 밭을 인삼밭이라고 얘기해요. 인삼 농사 전문 용어로는 삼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삼밭의 동의어죠, 보면. 근데 이 묘삼을 캐고 나면 어떻게 할 거냐면 또 다른 밭에다가 이식해서 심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캐고 있죠. 그래서 이 밭에서 어린 묘삼을 캐서 다른 밭에 심으면 그 밭을 봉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종이나 묘목, 또 이제 묘삼을 옮겨 심는 밭을 이제 봉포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마 오늘은 밭의 크기가 좀 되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묘삼을 캐고 있어요. 아마 한 5일 정도 캘 거라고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묘삼을 캐는 것과 관련해서 팀장님과 또 어머님을 만나 뵙고 좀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어, 찍으러 왔어?
뭐 또 거지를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있는데
예.
아유야, 저 안에 들어가려면 나쁠 낀데.
올리지 마. 나는 찍지 말아요.
예.
응?
예.
나는 찍지 말아요.
아유, 걱정 마. 언니 안 찍어.
아, 찍지 말아요?
삼찍지 언니 안 찍어.
이래 가지고 있는데 찍으면 안 돼.
언니 별 걱정 다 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찍어 저거 저 보기 나 저거.
아, 근데 멋있으신데요, 옷차림이?
저래 찍어.
옷만 찍는데.
이
아니, 옷차림이
언니.
나는 거는 저래 찍면은 이름은 김영보이 올리 옆에 적고.
멋있으세요. 예.
<laughs>
어머님, 요거
이게 멀어요.
김영보이 적고.
뭘까요?
뭐 그런데 올려가지고 한번 보도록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저희 농장에 어머님을 <laughs> 담당하고 계시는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요거 마이크 <laughs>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메리
엄마 이름?
<laughs>
그러나
엄마 이름을 왜 해?
예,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유해순.
예. <laughs> 그좀 그렇다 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묘삼을 캐신다고 해서 왔어요.
예, 잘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보니까 삼들이 굉장히 작아요.
예, 요거는 종삼. 종삼이라고 하는데 이제 씨앗을 1년을 기른 거예요. 1년. 1년 키워서 오늘 이렇게 채굴을 해서 다시 또 다 선별해서 본포로 갖다 이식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이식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묘삼을 캐는 이유가 뭐예요? 멀쩡히 땅에서 잘 자라고 있는 아이인데?
모삼을 그냥 그 씨앗을 뿌려서 심은 거는 직파삼. 요거는 반드시 묘삼을 1년 키워서 본포로 이식을 해야만이 그 이식삼이 원삼이 되는 거예요.
요 뒤에 놔서 우리가 요 놓고 같이 담아 이거 이거 담았어.
근데 이렇게 옮겨 심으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냥 밭에서 냅둬서 키우는 것보다.
당연히 이제 비용이 발생이 되어도 6년근 원삼을 대근삼을 캐기 위해서는 이 과정을 반드시 걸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직파삼이 돼요.
근데 왜 다른 식물들은 봄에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잖아요. 근데 이 묘삼들은 겨울에 캐시네요.
지금이 봄이지. 그러니 아니지.
겨울 아닌가요? 근데 옷은 겨울 옷을 입고 계시는데요.
봄이지. <laughs> 여기가 이제 내두인데 여기가 내두 이렇게 하얗게 보이죠?
그래.
조금 늦으면은 다 피어 올라와요. 지금도 가끔 핀 게 있어요.
이제는 우리 그만해. 그만하자.
기후 관계로. 그래서 핀 다음에는 심으면 안 돼요, 이거. 지금 해서 냉장고에 저장해 놓고 앞으로 한 15일 후에 다 본포로 이식할 거예요.
직파와 이식의 차이가 큰가요? 어떤 점이 좀 차이가 있어요?
이제 조금 몸이 무르다고 봐야 돼요. 모든 이제 식물이 우리가 벼도 요즘 물론 뭐 직파를 하지만은 다 모판을 키워서 모 심잖아. 모내기 똑같아요. 그 다음에 그래야 튼튼하게 잘 기를 수가 있고, 고추도 마찬가지고 오이 같은 것도 다 한번 이식을 함으로 인해서 그 자체가 좀 단단해지지. 그리고 특히 인삼은 반드시 이제 이 과정을 안 걸치면은 직파삼이라 해갖고 그거는 쓰는 과정이 달라요. 사용하는 데가 뭐 직파삼은 조금 몸이 무르니까 예를 들면 정가라든가 이런 걸 많이 만들고, 그리고는 원삼이 돼야만이 이제 6년근 홍삼을 만들 수가 있죠.
저는 직파하고 이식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꽤 크네요.
차이가 크죠. 비용 면에서도 그렇고 기르는 과정도 좀 그렇고 힘들지.
안녕하세요. 팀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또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저는 금계농장 팀장 박현진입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팀장님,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이 어떤 작업인가요?
네? 묘삼 종자를 채워 중입니다. 네.
어떻게 캐는 방법, 노하우가 좀 있으신가요?
아, 노하우요. 잘 캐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캘 수 있을까요?
일단,
왜냐하면 뿌리가 또 작고 묘삼이다 보니까 약할 수도 있잖아요.
예, 쉽게,
그래서 좀 캐는데 조심히 캐야 될 것 같은데
네. 묘삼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생겨져 있죠. 캘 때 앞에 흙을 충분히 파주고 아래쪽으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묘삼을 줍는 거죠. 만약에 위로 찍거나 하면은 묘삼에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옆으로.
무조건 옆으로.
네. 그리고 이제 줍는 거죠. 여기서도 어느 정도 선별해 가지고 굵은 거, 작은 거.
아까 어머님이 좋은 묘삼 또 안 좋은 묘삼 간단히 설명해 주시기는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처음 봐가지고 솔직히 육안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좋은 거고 어떤 게 별로 안 좋은 건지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지금 이쪽에 비해서는 좋은 게 없는데.
근데 팀장님,
네.
제가 미약한 지식이긴 하지만 잠깐 알아본 결과 이게 묘삼을 캘 때 사람 인부를 부려서 인력으로 캐는 방법이 있고 또 기계로도 캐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기계로 캐면은 안 되나요?
기계를 써도 사람이 손이 가야지 죽고 이러기 때문에 차라리 사람 쓰는 게 낫죠.
차라리
예. 그리고 기계를 쓴다 해서 꼼꼼하게 이렇게 캘 수가 없으니까 인력으로 캐는 게 낫지 싶어요. 친 김에 한번 캐보시고 가시죠.
온 김에요.
예.
<laughs> 자, 한번 그럼 캐볼까요?
네.
예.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일단 앞에 있는 거를 주워주세요.
아, 주워요?
<laughs> 손으로. 흙을 뒤로 제키면서.
이게 어린 묘삼들이라 1인당 얼마나 캐나요?
보통 종자가 정상적으로 봤을 때 보통 한 10칸 정도 기준을 잡고.
아, 일반인 기준으로 10칸이에요?
네, 인부들.
아, 지금 여기 밭을 지금 소개시켜 주신다고 왔는데, 이거 보니까 그 묘삼을 다 캔 삼이에요.
네.
그죠?
네.
이 묘삼을 다 캐고 나서 이 밭은 어떻게 해요? 좀 아까운데?
그러면은 땅을 우리가 2년 내지 3년을 예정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심으려고 다시 한번 심어보려고. 너무 아깝잖아. 2년, 3년을 묵혀서 갈아엎어서 계속 예정지를 했으니까. 그전에는 이제 예정지 안 하고 옛날에 그럴 때는 한번 종자 캐고 나면 안 심었어요, 거의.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거. 다시 심어볼 거예요.
그러면은 전에는 이렇게 해보신 적은 없으신 거예요?
지금 해놓은 게 좀 있어요. 그 땅에 다시 심어본 게.
그럼 올해는 좀 어떻게 그 다른 변화를 줘서 기대하시는 게 있나요?
이게 땅이 해주는 일이니까 땅과 뭐 이런 게 우리가 크게 기대는 할 수가 없는데 최선을 다해봐야지. 이제 2년 동안, 3년 동안 빈밭을 투자를 한 게 있으니까 1년밖에 안 길러놨잖아, 종삼을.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지.
알겠습니다.
이것저것 부담을 안고
예. 올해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풍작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한번 기대를 해보고 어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묘삼 캐는 거를 잠깐 체험해보고 인터뷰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이 묘삼 캐는 일이 쉽지 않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아니 이게 진짜 묘삼을 캐면 금방 캘 줄 알았는데 한 사람당 5칸에서 10칸 정도밖에 못 캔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보면은 이 한 줄에 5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루에 캐봐야 이 많은 것 중에 2줄밖에 못 캔다는 거죠. 아마 다음에는 묘삼을 캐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선별을 해야 된다고 해요. 여기서 1차적으로 선별을 하고 또 시간이 지나면 2차적으로 심기 전에 선별하고 또 심을 때 또 선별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에는 묘삼을 선별하는 과정, 그리고 또 이 묘삼을 심는 과정을 영상에 담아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묘삼을 캐는 방법과 관련해서 인터뷰를 해봤고요. 이렇게 또 잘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백대리였습니다. 안녕.